요거는 하나 때려 놓고요. 이렇게 되면 단수를 쳐서 뭐 안 되죠. 요 때리는 순간에 수가 흑이 많이 줄어요. 그래서 보통 들여다보고 싸우는 건데 잘 안 됩니다. 들여다보고 조금 더 연구를 해볼까요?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두고요. 이 장면에서 보시면요. 여기 있는 건 안 되죠? 이렇게 둬서요. 한 수 부족이죠? 여기 둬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백 갖고서 어떻게 수상전을 하시겠습니까?
밖에서 막아요.
네, 정답. 네. 네, 이정택 씨 정답이에요.
아,
여기서 일단 선순이가 그걸 때리고 싶은데 이건 대악수가 됩니다. 밖에서 막아야 돼요. 먼저 때리면 왜 대악수냐? 단수 치겠죠? 그 다음에 단수를 치죠. 그러면 흑이 먼저 여기를 때립니다.
먼저 따네요.
네, 엄청난 대마기 때문에 먼저 때리면은 만패불청이에요. 백이 어디도도 안 받겠죠. 네, 어디든지 다 가져가라고 하고서, 네, 해소하겠죠. 기원 가면은 이제 만패불청할 때 여기 때린 다음에 그 어디 두 번 더 그래서, 예?
미, 미리 따네.
미리 때리시는 분 있어요? 아무 데나 두 번 갖다 둬라. 예, 이런 분도 있어요.
그리고 눈을 감는 분도 있어요. 눈 감을 때가 빨리 더.
<laughs> 어쨌든 먼저 때리면 백이 아주 망하게 되죠. 그래서 요 장면에서 이제 수상전이요. 요 안에 거를 먼저 때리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수상전의 제일 원칙이 바깥부터 줄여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유가무가를 조심해야 된다. 네.
어제 정혜숙 씨가 유가무가를 몰라서 집을 없애면은 그 바둑을 통쾌하게 이겨요. 그런데 집을 안 없앴어요. 그래서 집을 만드니까 유가무가로 죽었어요. 그래서 어 슬프다고 하고 막. 예. 그런데 제일 원칙이 바깥에부터 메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유가무가를 조심해야 된다. 집이 있고 집이 없으면 유가무가는 불상전이다. 뭐 이런 얘기 있죠. 유가무가는 집 없는 쪽이 불쌍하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아내를 먼저 때리면 단수 칠 때 흑이 먼저 때려서 만패불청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유정숙 씨 얘기한 대로 바깥을 두면 이을 수는 없죠. 같이 둘 수도 없어요. 같이 바깥에 두면 요걸 때리는 순간에 유가무가입니다. 못 들어가요. 그래서 바깥을 두면 이렇게 둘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는 백이 먼저 때려요. 백도 <laughs> 두 번 두라고 하는 거죠. 어, 이런 거 버려버려요. 워낙 크죠. 그래서 이 수상전을 하는 과정인데 보통 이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전 보세요. 실전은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서 백이 다 죽어버리는데요. 그러니까 보통 들여다보고 나가서 수를 지르면 이제 먼저 때리는 패가 되는데 저는 여기 끊었어요. 실전은요. 이 바둑을 이제 제가 봤는데 저도 먼저 때리는 패 이렇게 요 수는 제가 수를 읽죠. 근데 끊는 수 못 봤어요. 어, 끊는 수가 좋습니다. 나가야 되는데 늘고요. 딴 데 두면 이어서 여기 죽죠. 때리겠죠? 그 다음에 막으니까 넘어가는 수가 있어서 여길 두는데 백이 잡혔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흑이 어떻게 둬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일단
반스.
예, 안쪽으로 두면 이으면 단수니까 패가 되죠. 흑은 패 안 하고 잡을 수가 있어요. 여기 두면은 안 됩니다. 바깥으로 줄여서요. 못 들어가요. 여기도 못 들어가고요. 잡혔어요, 흑이. 흑이 이 수상전을 이길 수 있는데 여기를 두면 이깁니다. 여기. 바깥에 수를 줄이는데 이쪽으로 줄이면 이겨요. 여기를 두면 이 단수가 돼서요.
뒤에서 치는구나.
네, 일로 치는 수가 있어서 이으면 이렇게 해서. 이 끊는 수상전은 조금 어렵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것은 이제 저희 한 칠 단 되시는 분하고 분당에서 이제 프로 지망하는 꼬마가 있어요. 프로 지망하는 꼬마가 있는데 프로 지망하는 꼬마가 여기 딱 끊는 수를 둬서요. 오, 잡아먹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상전 설명을 <laughs> 많이 드렸는데, 네, 이것은 조금 어려울지 모르지만 대원칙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통되는 데를 나중에 두고 바깥부터 수를 줄이고 유가무가를 조심하고 두 가지 원칙만 잘 기억하시면 실전에서 그렇게 응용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프로지만운에 굉장히 유망하죠. 저도 못 본 수를 봐가지고 잡아먹었거든요. 프로기사들 뭐 장가를 좀 늦게 가는데 요즘은 좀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제가 후배들한테 조언을 합니다. 배구 선수하고는 될 수 있으면 결혼하지 말아라. 배구 선수. 예. 예. 아니, 토스만 해도 턱이 빠지는데요. <laughs> 예. 어, 조심해야 됩니다. 토스만 해도. 스파이크 하면 어떻게 돼요? <laughs> 될 수 있으면 배구 선수는 좀 피해가라. 뭐 그런 아재 개그. <laughs> 저기 그 오늘 그 중간전태맥은 수상전, 오늘 수상전이 어려웠죠? 수상전이 주제입니다. 그 네 군데 정답을 한번 찾아보시고요. 유가무가를 이용하는 문제가 오른쪽에 두 문제입니다. 네, 정답 한번 찾아보세요.
뭐 백이 백이 여기 놓으면 백이 어디 놓고 이건 없어요. 아, 여기 없지.
내가
그럼 여기 들어간다고?
그래서 수상전 원칙에 유가무가를 피해야 된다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게 되지? 여기
이 형태를 보시면 이제 유가무가가 중요하다는 게 이제 나타나는데요.
알겠죠.
흑이 수는 별로 없어 보이죠. 백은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고. 그러니까 보통 상식적으로 이렇게 두면 그냥 잡혔어요. 네.
먹이쳐.
그렇죠.
그런데 집이 있기 때문에 이 수상전을 흑이 이깁니다.
먹여쳐.
수상전을 이기는 첫 수는 먹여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급했어.
집을 없애야 됩니다. 네? 이게 중요하죠. 집을 없애면 여기를 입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뒤로 메워서요. 못 들어가요. 잡혔습니다. 그건 나중에 입구 단수 치면 잡는 거죠. 백은 꼼짝 못 하고요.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알겠죠.
먹여, 하나 먹여치고 젖히면 백은 집이 없고 흑은 집이 있어서 백이 잡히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형태예요. 어제 정혜숙 씨는 여기를 둬서
아,
음.
이렇게 두니까 이거 비겨버렸어요. 게다가 후수로 되고요. 네. 그래서 여기 집을 없애서 유가무가를 피해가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이고요. 이 형태가 조금 발전된 형태인데요. 이 형태는 그냥 수를 줄이면 집이 있어서 들어가면 무난하게 흑이 수가 한 수 빠르죠. 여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놓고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백한테 뛰는 수가 있어요. 뛰는 수가 묘수입니다. 뛰면 흑이 잡힙니다. 끊을 수가 없죠? 끊으면 단수죠. 네, 바로 죽어요. 이을 수도 없어요. 넘어가면 잡힙니다. 이렇게 둬도 잡혀요. 그래도 여기 두면 단수 쳐서 잡히죠.
백만 자리 들어가야 되겠구나.
예, 치중하는 순간에 흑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이제 유가무가를 이용하려면 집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집을 만들었을 때 여기를 두면
제품도 줄여.
잡혔죠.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도 그걸 알 수 있는데 이 공통되는 공배는 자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 하면
여기 들어가는 순간에 바로 줄여서 잡히죠. 백은 뒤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렇게 두면은 여기는 하여튼 먼저 들어가면 단수죠. 그러니까 유가무가의 비극이 집이 없는 쪽은 이걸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뒤로 두는 게 보통이죠. 뒤로 두면 이렇게 둬서 이건 백이 잡혔습니다. 여기 못 들어가잖아요. 여기서도 이런 공통공배를 두면 안 되겠죠. 예? 서로 안쪽에 갖고 있는 이 공통공배는 자충이니까 수상전에서 항상 제일 나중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유가무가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 상당히 좁은 공간이지만 여기를 두면은 잡을 수 있죠. 조금 응용이 되는 게 너무 쉽고요. 이거는요. 아주 쉽고요. 쉽다고 그래도 어제 집을 안 없애고 이렇게 뒀는데요. 저쪽 형태는 이제 유가무하고 상관없이 수상전의 급소, 맥을 이제 찾는 문제인데요. 그대로 두면은 그냥 잡혔습니다. 수가 여기 비어있죠? 두 수라 잡혔어요. 이 경우에 백을 잡는 묘수는 여기를 먼저 두는 겁니다. 예, 이 입구자 맥이 또 상당히 알아둘 좋은 맥이에요. 둘 수밖에 없죠? 교환을 하고 두면은 이제는 백이 잡힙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 교환이 날카로워요. 이 교환이 없는 상황에선 단수 쳐서 그만인데 여기를 먼저 두니까 이걸 못 들어가잖아요. 하여튼 공통공배는 자충이라는 걸 제가 강조하는데 여기 두실 분은 없죠. 예? 근데 모양이 공통공배가 많으면 가운데 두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서는 절대 여기 안 두십니다. 안 두는데 모양이 이제 공통공배 많고 좀 이렇게 수가 많으면 안에도 메웠다가 바깥에 메웠다 그래요. 안에 메우는 건 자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형태에서 입구자를 하고 이렇게 줄여가면
근데 그 귀, 귀를 누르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이수가 이렇게 좋습니다.
해도 못 쓰게.
네. 제가 좀 멀어서 힘이 들어서 <laughs> 좀 멀기 때문에 여기다 뒀어요. <laughs> 둘 다 되는 거죠. 마지막 문제는 수준이 좀 높습니다. 한번 보시죠.
예, 저게 제일 골치 아픈 건데.
이제 여기를 두면은 가장 평범하죠. 이제 이렇게 집을 만들겠죠. 여기서 이쪽으로 두면 이건 유가무가예요. 여기 못 들어가니까요. 이제 집을 만들면 꼭 백을 잡으려면 패를 해야 됩니다. 단수쳐도 패가 되죠. 근데 평화롭게 이렇게 두면 비기고요. 그래서 백도 막으면 이제 요 집 모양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보통인데요. 흑이 백을 잡는 급소가 있어요. 그 수준은 좀 높습니다.
지면을 내리죠.
이 성격은
여기서는 예, 여기를 붙여요.
지면, 아,
여기 두면 여기를 두니까 여기를 붙여요. 그럼 나가겠죠?
나가,
막,
지면,
이때에 집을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어?
막,
여기서 맞고 막으면 비기인데요. 공통공배가 나쁘다고 했지만 지금 치면은 잡, 잡을 수가 있어요.
어,
아,
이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 이거 단수로 안 되죠.
바로 단수되네요.
아,
그러면 백은 이쪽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아,
따면, 또 따.
때리고 다시 때리고요.
단수 늘어났어.
다시 때리면
아, 야,
어, 갑자기 유가무가 형태가 됐어요. 좀 때리다 보니까 여기 못 들어가게 됐죠. 네, 수준은 좀 높지만 처음에서 보시죠.
집을 결국은 안 만, 못 만들게 만드는구나.
그렇죠. 이렇게 두면 이제 패나 비기인데 집을 없애는 요령으로 두면 일단 집은 낮지만 자충이 돼서 치면 잡히는 겁니다.
되겠다.
뭐 때릴 수는 없고요. 뒤로 쳐야 되는데 이 때리는 과정을 이제 자세히 보셔야 돼요. 다시 때리겠죠?
슬로비도
예, 제가 느린 그림으로 중요, 중요한 사건 현장을 이렇게 느린 그림으로 제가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때리면
뒤에서 나오네.
예, 여기에 유가무가 되었어요.
신기하다.
예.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 붙이는 맥이 있다는 것을 하나 알아두시면
유가무가가 잡혀.
여기요. 예. 수준이 높습니다.
결론은 유가무가.
이건 수준이 높아요. 오늘 수상전 기문을 설명드렸는데 이것을 이제 정확히 알고 실전에 응용하시면 오 급은 삼 급 올라가고요. 삼 급은 일 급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박이다.
실전에 많이 응용해 보시죠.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여러분들 사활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장 많이 보는 것도 사활이지만 제일 먼저 포기하는 것도 역시 사활입니다. 어, 사활은 고수가 되려면 꼭 필요한 능력 세 가지의 뿌리가 되니까 공부를 하긴 해야 되는데 참 쉽지가 않습니다. 고수가 되려면 일단 강약에 대한 판단을 잘 해야 됩니다. 무모한 전투를 안 해야 되니까요. 요석과 패석의 구별도 중요하죠. 그래야지 무의미한 전투를 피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고수가 될수록 버리는 사석작전 많은 거 아시죠? 버리는 수읽기가 되어야지만 이 효율을 정복할 수 있는데, 이 사활은 이 세 가지 능력의 뿌리가 되니까 공부를 하긴 해야 되는 겁니다. 어, 기존의 유튜브와 책은 이런 핵심은 놓치고 문제풀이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어, 점점 지루해지죠. 지루해지면은 잘 안 풀리게 되고, 안 풀리면 결국 포기하는 게 사활입니다. 실전 사활의 모든 것은 우선 원리에 대한 설명을 충실하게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 프로 지망생들을 교육했던 이 원리 교육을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삼삼에서 가장 사활이 많이 나오죠. 예, 삼삼에 나오는 이 사활을 총정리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변에서 침입 이후로 사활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요. 침입 이후 나오는 사활 역시 여러분들께서 실력이 약하더라도 어, 충실하게 공부만 하시면은 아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십 년 넘게 삼 급과 칠 급 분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바둑을 발췌를 했는데요. 이 실전 사활을 통해서 활용도를 대폭 올렸습니다. 원래 바둑 공부라는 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칠십 퍼센트는 그냥 보기만 해도 느는 건데, 어, 기존의 책들은 이런 부분에서 너무 어렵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었던 거죠. 실전 사활의 모든 것은 보기만 해도 실력이 쑥쑥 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전 사활의 모든 것, 여러분을 사활 고수의 세계로 초대합니다.